<laughs> 왜? 뭐가 웃겨? 엄마 얼굴이 웃겨? <laughs> 얼른 냠냠 꼭꼭. 한 숟갈 더 있는데 마지막 한 숟가락 먹어볼 사람? 아! 만졌어 준우가. 아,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냠냠 꼭꼭 꼭꼭 씹어 먹자. 준우야, 짜자자자자잔 잘 먹었습니다. 한 그릇 다 먹었지. 준우야, 무지 잘 먹었다. <laughs> 꼭꼭 씹어. 응? <laughs> 물도 먹어. 물은 아니야? 알았어.
The animals are ready for a ride. Spin the Ferris wheel. Spin the wheel, how far can it go?